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죠. 일본은 독도에 대한 영토적인 야욕을 갖고 있는 나라와 어떻게 동맹한다는 겁니까? 한미일 동맹 가능하다고 봅니까? 일본과의 동맹.
저는 그런 것을 지금 얘기할 상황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일본과 우리가 동맹관계에 가는 것에 대해서는 불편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모처럼 총리님 아주 정확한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을 강화하되 한일 관계는 개선하고 적절점을 유지해야지 동맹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기에 동의하시잖아요?
제가 그거 다 우리 대장님한테, 과거 대장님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요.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웃고 계시는 정신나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국민의힘 논평에서 한미일 동맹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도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을 했습니다. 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죠.
자, 자.
어떻게 일본과 동맹을 맺습니까?